Oh my god.
영금정의 쌀로.
아니네. 응?
밤에는 그래, 밤에. 아, 죽이네.
동해 번쩍 서해 번쩍이네.
그러니까 서울에 있다가.
제주도에 있다가.
음, 아무도 아, 진짜. 아, 너무 잘못 들었어.
멋있네.
진짜 삼 년 동안 캐나다에서 피하고 피한 코로나를 한국 여행을 와서 걸리다니. 아... 제가 올 초부터 이직 준비에 새 직장에 적응하고 개인적인 사정들로 인해 올해 진짜 좀 힘들었고 휴가가 정말 절실했었거든요. <laughs> 그러던 와중에 첫 코로나를 여행에 와서 걸리니까 좀 적잖지 당황스러웠고 멘탈이 탈탈 탈탈탈탈 털렸습니다. 제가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저만 걸렸다는 점. 증상이 그렇게 심각하지가 않아서 뭐 열도 안 나고 하니까 다들 코로나이라고 상상을 못했고 제 마음속 한켠에 약간 불안함이 드는 거예요. 혹시 모른다는 생각에. 그래서 확실하게 음성이라는 거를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서 자가키트를 했는데 웬걸 양성이네요. 그때의 충격은 와우.
제가 진짜 가장 슬픈 거는 하, 오랜만에 할머니 할아버지 뵈러 간다고 기대 많이 하고 계셨을 텐데 못 가서 아 너무 실망을 하셨을 것 같아서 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슬펐고 이렇게 전화를 해서 못 간다고 말씀을 전달하는데 정말 눈물이 괄괄괄 났습니다.
격리를 끝내고 더 편하게 보내보고자 호텔을 부킹을 했습니다.
방은 정말 아담합니다. 침대가 두 개가 있는 이유는 이 방밖에 없었어요. 너무 last minute으로 부킹을 한 거랑 그리고 맞은편에 이렇게 티비가 있고 정말 아담하고 깔끔해요. 제가 벌써 제 물건을 널브러뜨리기 시작했습니다. 호호. 아, 오랜만에 나간다. 바지를 한 개 갖고 왔는데 바지를 못 샀어요. 왜냐면 저는 격리 중이었기 때문이죠. 갈아입을까? 아, 허리가 헐렁거리네. 옷이 없네. 옷이 없어. 입을 옷이 없어. 출발! 저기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안녕, 친구들. 친구들. <laughs> 이야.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아, 나 진짜 너무. 어머. 아. 안녕하세요.
팁 해야지.
네, 감사합니다.
오.
찍고 있나요?
응.
수영 되게 이쁘게 나온다.
오, 되게 뽀샤시한데?
그치?
응. 응?
하나다 하나. 안녕. 그래가지고. 어. 감사합니다. 든든히 먹고.
잘 먹겠습니다.
네. 아, 나 한국 운전 캐나다에서도 요즘 애들 운전 못한다고 성격 버린다고 했는데 이거 보니까 아니야.
한국에서 어, 맞아, 맞아.
아직 캐나다 애들은 운전을 잘해.
어, 그럼 거긴 착한 거야.
어, 잘해. 양보도 잘해주고.
어, 양보 잘하고.
지금 방금 제네시스가 끼지 않았니?
그니까.
너 뒤로 껴!
우리가.
<laughs> 너 아니야! 아, 부들부들 열받아. 신기하다.
요즘에 근데 한국 예쁜 애 진짜 많이 생겼어.
어. 우리 배 터지겠다.
그니까.
또 만났고 또 만났어. 아까 아까 인사 다 하고서는
다시 만나.
거울에 내가 보이지롱. 신난다. 번개 번개. 티들의 모임. <laughs> 어, yes. 티, 티. <laughs> 티.